3주차 두 번째 매치 미라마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바야델마르 쪽에서 산마틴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전 매치에 그 선수들 보이스가 있다면 꼭 한번 다시 들어보고 싶어요. 대동라베가의 연막 다리 완공이 되지 않았을 때 젠지가 저쪽 쏘지 마. 기다려주자. 다나와를 쓸어버리게 냅둬. 이런 보이스나 콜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이게 심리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팀을 어떻게 활용해 주느냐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이게 뭐 e스포츠가 더 진화를 하면서 이 팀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방법도 더 많은 성장을 했거든요. 네, 그 안쪽에서의 그 다양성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강팀들이 좀 최근에 좀 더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전략적인 그 변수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렇습니다.
혼자서 그 돌을 처리하는 그 장면도 인상적이었고요.
네.
네네.
오!
야, 이 자기장이면
와, 엘 아자르.
하하.
네, 게임 PT도 굉장히 좀 한번 힘을 내볼
이거는
네.
수 있는 자기장이죠.
GNL도 좀 있고요. 지금 우측 위쪽이 다 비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우다.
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올리스티아. 아, 야야야. 이거 하나 낚았네요.
오히려
와, 이거 로키를 잡아냈습니다.
아, 오토바이가 참 위험하네요. 혹시라도 뭐 차량이 탑승이 있었으면 지금 사고가 이렇게 빠르게 나진 않았을 텐데.
그쵸. 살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해요.
야, 이게 지금
예.
그렇죠.
느지막히 들어오는 그 두 팀이 맞물리면서요.
오, 드롭플랫.
자, 누웠어요.
이거
아이, 조금만 천천히.
자, 위에서 왜, 아, 이거 못 잡았어요.
아유! 자, 그런데 어니언이 대신 좀 이렇게 눕혀준 것
네.
예.
같죠?
헤더 선수가 지금 기절.
설마 킬 스틸?
오, 스텔라.
아! 킬 스틸.
쏙!
와우.
그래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민우다, 아니 어떻게 몇 수 앞을 내다본 그 포지션인가요?
자, 그래서 다음 서클, 다음 서클.
야, 민우다!
와, 민우다. 그 안쪽으로 좀 들어갔습니다.
정중앙이에요. 네.
그 위치예요.
예, 그쵸. 엘 아자르 우측 동산. 거기에 시작점은 광동 프릭스가 꽉 잡았는데 젠지가 이걸 한번 해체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장거리에서 작업이 좀 필요하죠.
이거 맞아요.
여기 노머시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내릴 때.
네, 기분이 내려서 지금 싸움이 펼쳐지는데요.
이거 들어가서 도망가야 되는데.
자, 위에서 하나 헤븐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자, 위에서 글라즈 선수가 한 명 지금 잡아내면서 지금 건물 안쪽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
아, 글라즈.
이거는 한 템포 쉬어주고 같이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편하게 자기장을 맞이할 수 있고.
네.
자, 젠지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가 대세를 점찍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해요.
광동과의 싸움.
네, 이걸 잘 막을 수 있을지.
어우! 태민 쓰러졌어요?
오, 잘 끊어줬어요.
네.
그리고 지금 백업도 바로 붙여주면서 위치 브리핑만 되면 오히려 젠지 입장에서는 그냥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는 싸움이 될 수 있거든요.
예. 네. 자, 여기서 계속 이어나갑니까?
자,
자, 이거
렉시.
래쉬가
중요해요.
자, 피오 서로 맞닥뜨렸어요.
네.
엄폐물이 없죠?
네.
그렇죠.
자, 오픈돼 있습니다. 자, 싸움으로.
아, 이거는 오, 피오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교전을 끊어야 되는데요. 래시도. 자, 위에서 위에 오, 많이 맞았어요. 자, 선택은 와, 렉스!
아!
렉스 백업!
와!
광동!
인파이팅에서 한번 승부를 보기 위해서
와.
네.
네.
네, 광동 프릭스가 이번에 젠지를 완벽하게 사냥합니다.
그렇죠.
이러면은 앞선 매치에서 잘 풀렸던 다나와 e스포츠와 젠지가 시작이 좋지 않죠?
네.
차라리 아까 전에 잡는 그런 장면에서는 섬광탄을 침착하게 한번 먹이고 나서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네요.
네. 오. 밥상머리 선수 아직 한 명. 자, 끊어냈고.
아, 역시 매복이 여러 군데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대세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될 것 같고요.
서클 줄어들어요.
네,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에게 온전한 차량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확인을 못했거든요, 아직까지.
네. 자기장. 자, 센터 쪽. 오.
아, 이건 근데 신에게 약간 그 질문을 하는 듯한.
네.
예.
이 플레이 한 번이
네.
네.
자, 나와.
치킨으로 만들어줄 수.
와, 빈.
와, 빈 선수 요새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와, 매복 플레이 굉장히 좋아요.
확실히 그냥 찌르는 건 진짜 위험하다. 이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야 되겠죠.
네, 지금 서울까지.
와, 이것도.
와! 아니, 바퀴.
이러면 네.
다 나와. 지금 1, 2 팀이 지금 같이 오.
에미 사고까지.
이노이 소자 남았. 야.
아!
와, 1, 2 팀이 지금 가장 먼저 떨어졌어요.
어?
광탈했죠?
두 팀 다 광탈이에요.
15, 16이에요.
이렇다면?
네.
그러면은 사실 대동라베가도 등산하는 타이밍 한번 볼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광동 프릭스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 싸움만 이겨낼 수 있다면.
네,
아!
와!
광동!
래쉬!
야, 두 명 끊었습니다.
이 팀의 컨셉은 이제 바뀐 것 같습니다. 인파이팅에서 예술이네요. 뭐 끊어낼 수 있는 거는 잡혔다면 바로바로 다 잡아내거든요.
네.
자, 리스트 있는 위치만 찍어주게 된다면 래쉬 선수는 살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리스트!
자, 리스트가 있었어요. 자, 이엔드. 끝날 때까지. 와, 리스트가 오늘.
오! 아니!
오늘은 길잡이뿐만이 아니라 에이스적인 면모도 보여주는데요.
와. 네. 자, 지금 끊어내고 지금 여기서 렉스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오늘 지금 경기 내에서
네.
여기는 혼자 남았고 문제는 자기장.
이 스톰엑스 아카데미의 어떤 러쉬 한 방만 막아낼 수 있었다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분명히 해볼 수 있을 만한 위치였는데.
네, 와. 자기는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이거 작은 예배당 그리고 또 주유소 그리고 왕관집 먹고 있는 GNL이 너무나도 유리합니다.
네.
커다란 돌산이, 외딴 돌산이 하나 있는데 그쪽을 먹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네.
네. 필더 e스포츠가 펜타그램이 올라오는 걸 좀 저지하면서 그쪽 도로 쪽을 쓰는 게 좀 중요해졌죠.
그쵸.
네.
그쵸, 그쵸.
여기 렉스를 리스트에게 걸렸어요.
오늘 리스트 선수 참 좋네요.
아니, 오늘 하나하나 잘 끊어내고 있는데요.
네.
리스트.
엑스카드 선수는 좀 쓰러져서 살리기가 좀 힘든 상황이고요.
자, 위치 다 알았으면은
이 싸움 빨리 종료하고, 근데 시간 끌리네요.
섬광을 좀 넣어놓고 같이 예.
그러니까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네. 이러면 한 번 더 살리면 아, 푸시하나요?
야!
야!
와와와와 래쉬
래쉬 진짜 많이
<laughs>
원바운드 들어가서 자
풀어주네요.
네.
7kill입니다 광동.
글쎄요, 여기에서 싸움 디플러스 기아에게는 호재 아닌가요?
쭉 들어가는데요. 자, 장구 선수 먼저 쓰러졌고 이글하우스에 확실하게 좀
오! 어니언!
좋은데요?
받아내야 돼요.
좋은데요?
어니언!
제니스크
오!
그렇죠!
끊었어요. 자기장 줄어들고 다음 서클 GNL이 중앙부의 좋은 위치를 선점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어느 쪽으로 이어지게 될 것인지 결정짓는, 와, 그 위치 정확하게
아하.
야.
들어가네요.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가 빠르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외곽에서의 더 많은 킬수를 올리면서 주도권을 챙기고 안쪽으로 들어갈지 아니면 지금부터 들어갈지.
네.
자, 외곽 전부 다 정리합니까?
이거 다 먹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디플러스 기아는.
여기서 비가 철철 흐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크레센도도 투자를 했다가 기절 로그를 뽑히니까 지금 노도같이 밀고 가고 있죠.
들어가네요. 크레센도 정리하기 위해서 발빠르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
야! 디플러스 기아 좋은데요, 판단!
네, 살린 움직임 수류탄 투척류 던져주면서
수류탄!
살리는 타이밍에
예, 저, 오, 들쳐매고
우와, 이야!
야야야.
와와와와와, 야, 이거 붙을 뻔했어요.
<laughs> 이 아래쪽에서 탱크 선수가 올라와주고 있긴 한데 애초에 숫자에서 좀 밀리다 보니까 이거는 좀 포기할 거 포기하고 빠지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요.
예. 네, 위에서 탱크.
네.
자, 밀어가면서 이거 섬광이라도 올인성 러쉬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추가 점수 얻어야 되고요.
자, 교전 통해서 네.
그리고 여기를 밀게 되면은 펜타그램의 그 돌산 밑에 턱밑까지 붙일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자, 여기서
와, 이거 발견하고, 와, 와, 와. 아, 지금 현에서
트레이드!
아,
그래도
와!
빨라요.
버리면은 펜타그램이 뒤를 안 본 대가를 톡톡히 치릅니다.
아메리카노 쭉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거 난리 나요, 펜타그램.
자, 외곽 쪽에서 치고 들어가는데요.
빨리 밀고, 예, 빨리 밀고 넘어가든지 해야 돼요.
네.
아이고!
능선 쪽에서 싸움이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뒤, 오,
아이고!
주고받는 상황이 되면 이러면은 진짜 네,
싸우고 있는 타이밍에 자, 위에서 리펀드.
이거 디플러스 기아가 쏴요, 이제. 그렇죠.
네, 이러면 추수하죠, 추수.
아,
편해지죠.
예, 이거는 싸움을 이용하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니 디플러스 기아 좀 이번 매치는 소름 돋는데요.
네.
기승전결이 완벽한 매치를 지금 만들기 위해서 계속 상황을 본인이 주도적으로 풀고 있습니다.
어우. 자기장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자기장 영역을 봤을 때는 자기장 좀 맞아도 왼쪽으로 해서 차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영역, 위키드 선수까지 붙일 수 있는 그 영역이 디플러스 기아 남아있죠.
어우.
이거는 민우다
아하.
네, GNL.
선수가 가만히 있다가 포탑 봐주고 차 타고 돌려야 돼요.
치킨은 우리 것.
그러니까 최근에 성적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쵸.
어우.
와.
야, 이거까지 끌어내면.
이렇게 해주면 네.
자, 너희들끼리 싸워라.
예.
와! 그리고 해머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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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여기서 부수적인 피해가 조금
네, 와우, 지켜내긴 했는데.
아! 깔끔.
발생하나요?
자, GNL 지금 오, 자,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아, 이걸 또?
이거 아, 오는 과정이 쉽지가 않아요. 오히려 GNL에게 뿌릴 수도 있는 상황.
아, 근데 이거 쏘는 순간 본인도 그냥 바로 아웃이라서
와요, 와요. 바로 던져주겠습니다.
섬광
성강
아, 넣어주고 한
던졌어요.
들어오죠. 하나.
번에 아!
자, 이후에 와! 야, 해머가 좀 빠르게 정리했습니다.
아, GNL 여기까지 밀어가네요. 지난 1, 2주차보다 훨씬 더 페이스가 좋은 GNL입니다.
네. 자, 민우다 로이를 끊어냈어요.
자, 그래도 빗면이다 보니까 예, 화염병 공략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자, 위치가 디플러스 기아 선수도 날개를 펼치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확킬까지 났습니다.
어? 야, 이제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면을 지우는 섬광을 쓰기 위해서 아이템을 분배한 것 같아요. 연막탄을 좀 뿌리고 나서 지금 스텔라 선수부터 자른 다음에 게임을 하면 편해질 것 같긴 하거든요.
네. GNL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나요? GNL.
그리고 이 디플러스 기아가 가지고 있는 좋은
자, 봤어요.
자,
정보 중에 하나가 인원이 나눠져 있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네, 하나만 쓰러뜨리면
네, 한쪽만 밀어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섬광이 중요합니다.
수류탄이 있습니다.
섬광이 중요해요.
근데 에워싸면서 이 수류탄 한 방에 혹시나 기절이 나온다면?
네, 해머 수류탄 던지면 정확하게 들어가나요? 또르르.
오!
아!
아!
걸렸어요.
택견!
숫자가 맞춰졌어요!
자, 3대3 3대3 밀어붙이나요? 자, 방 한번 꺾어주고요.
네. 그리고 스텔라가 올라올 수 있는 시간 벌어줬거든요!
다시 한번 던져요. 해머!
해머가!
자, 듭니다. 들어가서 밀어붙여요. 기회 만들고 있어요.
아!
와와와와.
아, 영역이 없어요,
엄폐가 없어요!
야,
이제!
엄폐가 없어요!
GNL!
아메리카노!
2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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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1.
자, 아메리카노 2대2 2대1에 아메리카노 와!
아!
GNL e스포츠 끝까지 기회 잡아내면서 10kill 치킨의 주인공 GNL 더 발전하고
GNL e스포츠!
야.
있어요.